안녕하세요. 시편 육십일 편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땅끝에서 드리는 찬양이란 제목으로 주제를 잡았습니다. 땅끝이라고 하는 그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항상 있죠. 더 이상 진행하면 떨어지고 죽을 수 있는, 내 마음이 약해질 때, 주께 부르짖을 때, 이게 땅끝의 의미라고 봤고요. 그때서 고백하는 것은 주는 나의 피난처시고, 그 피난처인데 그 높은 바위에 인도하신 하나님이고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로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근데 거기서 나의 소원을 들으십니다. 그 소원을 들으시는데 주를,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기업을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왕으로 장수하게 하시고 생명을 연장하는 거죠. 그의 나이가 여러 해에 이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생명이 끝나가고 또 더 이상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없을 때에 그는 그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인자와 진리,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어려울 때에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라 어, 인자와 진리로 보호하시는 당신의 이름을 찬양하고 또 그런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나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을 이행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찬양을 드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음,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살아 이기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피난처에 인도해달라고 하는 시인의 기도라고 봅니다. 매일 하나님께 품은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주께서 피난처 되시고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생명을 연장시켜 달라고 합니다. 오직 하나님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기 위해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하는 노래라고 여겨집니다.